반갑습니다. 견습생 후라고 합니다. 오늘은 바로 등각류 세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준비물은 간단하게 이렇게 있습니다. 일단 필수로 필요한 것들이 바닥재, 그리고 수태, 이거 나뭇잎, 바닥재, 수태, 나뭇잎 요 세 개는 꼭 필요하고, 이제 선택, 이건 거의 한 70% 있으면 좋습니다. 요거는 선택, 이건 폐목인데, 그리고 요건 오징어 뼈입니다. 보통 바로 세팅을 해보도록 합시다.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배합해 놓은 바닥재인데, 코코피트랑 발효톱밥이랑 그리고 무슨 무슨 토 그거랑 보시다시피 수태가 막 섞여 있는데, 안에 막 나뭇잎도 있고 폐목도 있고 숯 조각들도 있고 그렇답니다. 사람보다 더 좋은 도마뱀. 그리고 무엇보다 톡톡이들이, 여기 보시면 톡톡이들이 살고 있거든요. 숯도 하나 잡아 넣어주고, 하나,
짜잔.
이제 이 정도면 되거든요. 여기 수태를 물을 좀 짜가지고 적당히만 짜줍니다. 짜준 다음 이런 식으로 바닥재랑 조금 섞어줍니다. 이게 흔히 우리 드래곤들 키울 때 수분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. 수분이 꼭 필요해요. 습도가 없으면 숨이 킥킥 막혀가지고 죽게 된답니다. 그리고 요것도 폐목도 넣어주고, 폐목 쪼가리 요것도 제가 다 손질했어요. 아주 노가다가 따로 없다.
도마뱀.
폐목을 넣어주시고, 이렇게 하면 대충 세팅 끝. 그리고 먹이 겸 은신처가 되는 나뭇잎입니다. 대충 잘게 부셔가지고, 굳이 안 부셔도 되는데 나뭇잎이 크네요. 그래, 나뭇잎이 큽니다. 한 요 정도만 넣어줘도 되거든요. 이제 코르크보드를 yes! 짜게 줍니다. 짜게 해서 저는 이렇게 다 채워 놓거든요. 코르크보드를 이렇게 그냥 때려 넣어줍니다. 좀 엉망이 됐긴 한데 청소기로 한번 빨면 됩니다.
대망의 등각이들을 오픈해 보겠습니다. 두 종이 왔는데요. 바로 아이소포드 코리아에서 시킨 등각이들입니다. 이 친구들은 쿠바리스 드워프입니다. 좀 작네요, 생각보다. 얘네가 이제 거의 다 큰 녀석들인데 5마리가 들어가 있고요. 2마리. 오! 서비스로 한 마리를 더 넣어주셨... 어? 유채까지 있네요. 들어가거라. 안돼! 다음은 레드스커트입니다. 얘네는 좀 큰 맘 먹고 주문한 녀석들인데, 우와, 크기가 꽤 크네요. 우와, 엄청 커요.
짜잔.
대형종인데 이 정도면. 잘 가고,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이렇게 해주시면 사육 세팅 끝입니다. 그리고 뚜껑을 닫고 잘 지내보자 인사하신 다음
You what?
이렇게 해주시면 끝입니다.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쿠바리스 공벌레를 키워보기 세팅을 찍어보았습니다. 드래곤 마스터라면서 왜 자꾸 공벌레만 올려요 하실 수 있는데 공벌레도 재밌어요. 한번 길러봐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다음에 또 봅시다. 안녕.